그 대각선의 교점의 개수는 이게 그거더라고. 뭐냐면 사각형을 결정하기만 하면 어때? 대각선이 결정이 돼서 그냥 걔가 교점이야. 근데 그게 무슨 말이에요? 왜냐면 이게 만약에 이렇게 사각형이 결정이 되게 되면은, 사각형이 결정되면은 걔가 이 대각선은 유일하게 무조건 두 개씩 생겨가지고 교점의 개수여가지고 얘는 만약에 답이라면 84가 답이 되는데 요게 은근히 헷갈리거든. 요거 바로 해서 암기하는 걸로 할게. 대각선이 원 외부에서 생기는 교점의 개수, 이것도 사각형이야. 왜요? 근데 또 정사각형은 빼줘야 되네. 그건 좀 어렵네. 내 말은 그냥 그림만 이해하면 될 것 같아. 뭐냐면 만약에 사각형인데 이런 식으로 생기게 되면은 이게 직사각형이 되면은 그게 안 생기거든. 지금 교점이 안 생겨. 무조건 평행이기 때문에 교점이 안 생기는데 이런 식으로 어설프게 생기게 되면은 걔가 이렇게 생기면서 원 밖에서 뭐가 생기게 돼? 교점이 생기게 되는 거니까 사각형의 개수 가지고도 뭘 추론할 수 있냐면 원 외부에서의 교점의 개수도 추론할 수 있다라고 외워주면 될 것 같아. 이것도 보내놓을게. 그리고 이 문제는 그거랑 별개로 그 외심이 삼각형의 외부에 존재하려고 하면 이거 무슨 삼각형이라고 하지? 중 2-2에서 배웠었어. 외심의 위치. 직각삼각형은 어디를 반드시 지나지? 지을 지름 <laughs> 지름을 지나면 반드시 뭐가 돼? 삼각형이 반드시 90도가 되는 거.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치? 그러면 이것도 외워야 될 요소들이 있는 거지. 뭘 외워야 되냐면 삼각형 외부에 존재하려면 이게 둔각삼각형이야. 이거 암기해줘야 돼. 둔각삼각형. 그래서 어떻게 해요? 예를 들어서 이렇게 생기면 얘가 지금 둔각이잖아. 어쨌든 외심이 걸려 있는 거잖아. 지금 그래서 외부에 생겨야 되는 거거든. 그래서 뭘 구하라는 거랑 똑같은 거야? 둔각삼각형을 구하라는 거랑 사실 똑같은 거지. 그러면은 어떻게 할까? 어떻게 해야지 편할까?